네, 3년 동안 이렇게 교복 입고 다녔는데 벗는다 그러니까 조금 시원하면서도 섭섭하고, 근데 아직 성인이 아직 안 돼서 좀 아쉽긴 하지만
빠른 년생.
<laughs> 아쉽긴 하지만 1년을 좀 더 아직 미성년자라고 생각하면서 교복도 가끔씩 꺼내 입으면서 그렇게 살려고요. <laughs> 친구들과 헤어지는 게 좀 아쉽지만 연락도 자주 하고 친구들 연락 자주 하자.
네, 우리 막내 가현이까지 졸업을 끝내니까 정말 저희 애들이 다 컸다는 <laughs> 생각이. 가현아 졸업 축하해.
가현아 축하해.
예. 네, 가현이가 연습을 하면서 새벽에 혼자 일찍 많이 일어났었는데 이제 조금 더 그래도 좀 더 늦게 일어날 수 있는 모습 보고 그래서 저는 또 되게 좋고요. 또 가현이 졸업 되게 축하한다. 사랑한다.
아, 정말 이대로만 있어 다오.
예.
가현아 사랑한다.
<laughs> 사랑해.
나보다 어린 사람의 졸업식에 와본 건 처음인데 정말 정말 축하하고 오래오래 행복하자 우리. <laughs>
예.
마지막으로 졸업 축하해, 가현아.
와.